어둠 너머에 빛날 너의 dream 그 눈부심에 홀려 몇 번이고 홀려 난 나를
그냥 제가 하고 싶은 말은 1집부터 7집까지 저를 이렇게 믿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제가 이렇게 앨범 낼 수 있었고 자랑스러워할 수 있을 만한 그런 가수가 되려고 지금까지 해왔습니다.
Welcome to Strange World!
가장 사랑하는 이 무대 위에서 관객석에 계신 우리 하늘 여러분들의 얼굴 그리고 또 응원해주는 모습 하나하나 가슴에 담고 기억하고 싶습니다. 가수가 된 느낌이요.